만 천사백육십이 원. 한국소비자원에서 산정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서울의 외식비 가격입니다. 이제는 비빔밥 한 그릇도 만 원이 넘는 시대인데요. 밖에서 밥 한 끼만 먹어도 지갑이 가벼워지는 기분, 한 번쯤은 모두 느껴보셨을 것 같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매번 똑같은 메뉴에 자극적이고 값비싼 식당들 말고 어디 가성비 좋은 식당 없을까 고민하곤 하는데요. 그래서 이번 주는 가성비 최고의 적당한 영양을 챙기기에도 좋고 매일 메뉴까지 바뀌는 구내식당들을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 사실 잘 찾아보면 우리 주변엔 외부인 방문 가능한 구내식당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누구나 부담없이 이용할 수 있고 접근성이 좋은 지하철역 구내식당을 기준으로 총 다섯 곳을 방문해 봤습니다. 가격, 위치부터 이용 가능한 시간들까지의 내용들을 영상으로 정리했으니까요. 지하철 구내식당 정보 찾고 계신 분들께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첫 번째는 한강진역 구내식당입니다. 저는 이번 출구를 통해 들어갔지만 식당은 지하 삼 층 한강진역 내부에 위치해 있어서 어느 출구로 들어가도 지하로만 쭉 내려가면 찾을 수 있어요. 보통 구내식당은 지하철 개찰구 바깥에 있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카드 찍고 들어가는 안쪽에 있어서 지나는 길에 들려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지하 삼 층까지 내려가다 보면 지하철 타러 가는 계단 사이 중앙에 조용하게 자리 잡은 구내식당 입구가 보입니다. 운영시간은 시간대별로 나뉘어 있어서 가실 때 꼭 한번 확인해보고 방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조식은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 이용이 가능하고 사람이 몰리는 중식 식사의 경우 외부인 이용 시간이 정해져 있어 열두 시 이십 분부터 십삼 시까지 이용이 가능합니다. 간식의 경우 운영시간 동안 이천 원의 금액으로 무려 라면, 밥, 김치, 계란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석식 시간에 방문해 비교적 한산한 편이었는데요. 입구에는 주간 식당표가 붙어 있어 식사 전에 메뉴를 확인할 수도 있었습니다. 결제는 키오스크 없이 직원분께 직접 결제해야 했고 가격은 육천오백 원에 이용이 가능합니다. 식사는 자율배식 방식으로 국을 받고 나머지 반찬은 직접 담아주시면 됩니다. 이날은 동태찌개가 메인 메뉴였는데 생선 살도 실하고 국물도 얼큰해서 아주 만족스러웠고요. 부드러운 계란찜과 싱싱한 샐러드까지 반찬 구성도 깔끔해 속편한 저녁 한 끼로 딱이었습니다. 한강진역 구내식당은 휴일 없이 매일 운영된다는 점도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찾아갈 정도는 아니더라도 해당 역을 지나는 일이 있으시다면 한번 방문해 보시면 든든한 한 끼 식사를 맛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청량리역 구내식당입니다. 지하철뿐만 아니라 케이티엑스까지 탈 수 있는 교통의 중심지죠. 그래서 이곳 구내식당 정보는 알아두면 꽤 쓸모가 많을 것 같습니다. 먼저 청량리역 역사 안으로 진입해서 삼 번 출구 방향으로 따라가면 되는데요. 삼 번 출구가 보일 때쯤 왼쪽을 돌아보면 구내식당 안내판을 바로 찾을 수 있습니다.
운영시간은 중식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세 시까지고요. 석식은 오후 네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입니다. 둘째, 넷째 주 일요일은 정기 휴무이니 휴무 정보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식당이 바로 한층 위라 계단이나 엘리베이터를 이용해 올라가시면 됩니다. 결제는 현금 혹은 계좌이체로 칠천 원을 내시면 바로 이용이 가능한데요. 무려 열 가지 이상의 반찬들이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가짓수가 워낙 많은데다 자율배식이라 하나씩 담다 보면 담을 곳이 부족하게 느껴지는데요. 다 담고 보니 국 포함해서 무려 반찬이 열세 가지나 됐습니다. 그 중에서도 양념게장이 꽤 별미였고요. 심지어 먹는 도중에도 새로운 반찬이 계속 추가되고 있더라고요. 안쪽에서 반찬과 김치를 만들고 계셨던 것 같은데 그래서인지 하나하나 신선했고 바로 만든 맛이 느껴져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청량리역 근처 식당들 많이 다녀보셨다면 구내식당 정보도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용산역입니다. 용산역은 케이티엑스부터 영화관까지 볼거리, 즐길거리가 많은 서울의 대표역 중 하나이죠. 워낙 상업시설도 많다 보니 식당도 정말 다양하게 있지만 구내식당도 한 번쯤 이용해보면 좋습니다. 먼저 역사 안으로 들어가서 오른쪽 방향에 있는 구 번에서 십삼 번 열차 타는 곳을 찾아가 주세요. 그리고 구 번과 십 번, 칠 번과 팔 번 타는 곳 사이에 작은 문이 하나 보이는데요. 그 문을 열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오 층으로 올라가면 구내식당 입구를 볼 수 있습니다. 결제는 키오스크를 통해 진행하고 외부인 버튼을 누른 뒤 육천오백 원을 결제하면 식권이 발급됩니다. 식권을 앞에 제출하고 국을 받으시면 되고요. 밥과 반찬은 자율배식입니다. 제가 갔던 시간이 공휴일 오후여서인지 직원분들이나 손님들이 많지 않아 여유로운 편이었습니다. 이용 가능 시간은 중식 열한 시부터 십사 시, 석식은 십칠 시부터 십구 시로 매월 둘째, 넷째 일요일은 휴무이며 별도 외부인 제한 시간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카카오톡 채널에서 후레쉬 캐터링 용산역을 검색하고 친구 추가 후 소식을 눌러보시면 한 달 메뉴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방문을 생각하신다면 메뉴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날은 미트볼, 우엉채조림, 숙주나물, 그리고 황태 수제비국이 나왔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조합이라 더욱 만족스러운 식사였습니다. 신선한 샐러드와 숭늉까지 먹을 수 있어서 처음부터 마무리까지 풍족한 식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용산역을 내려다보며 식사까지 가능한 용산역 구내식당. 먹을 곳이 정말 많은 곳이지만 가성비 좋고 든든한 한 끼를 찾고 계시다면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칠천 원 이하 지하철역 구내식당을 소개하고 있지만 용산역에는 팔천 원으로 굉장한 구성을 맛볼 수 있는 곳이 있어 번외로 소개해보려 합니다. 바로 용산 아이파크몰 구내식당입니다. 찾아가는 길이 조금 복잡하긴 한데요. 용산역 중앙에서 왼쪽으로 이 번 출구를 찾아 이동해 나가서 오른쪽으로 돌아 걷다 보면 출입문이 나옵니다. 여기로 들어가 엘리베이터를 타고 칠 층으로 올라간 뒤 씨유를 바라보며 씨지비 방향으로 계속 직진, 에스컬레이터 옆 통로를 따라가다 보면 보이는 문을 나가서 왼쪽으로 한 번 더 돌아줘야 되는데요. 이때 바로 보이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구 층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네, 조금 복잡하긴 하지만 식사를 보면 또 오고 싶어지는 길이 분명합니다. 중식은 팔천 원, 석식 육천사백 원으로 키오스크를 통해 식권을 구매하고요. 이용시간은 중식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십사 시까지고 석식은 십육 시 삼십 분부터 십팔 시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원래 중식 시간에는 두 가지 중 한 가지를 선택해 식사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공휴일이라 그런지 한 가지만 선택이 가능했습니다. 기본적인 반찬들은 미리 담겨 있고 기본 식사 외에 샐러드, 요거트, 식빵, 계절과일 등 플러스 코너까지 운영 중이라 드실 만큼 별도로 챙겨주시면 됩니다. 이날의 본 메뉴는 제육과 강된장, 채소떡국, 양배추와 케일 숙삼, 멸치땅콩 볶음까지 나왔는데요. 용산에서 팔천 원으로 이렇게 먹을 수 있다니 가성비가 정말 최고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메인 반찬을 담을 때 계란도 말씀드리면 이렇게 직접 계란 후라이까지 해먹을 수 있습니다. 제육볶음을 쌈에 싸서 아주 야무지게 먹고 왔는데요. 용산에 자주 가시는 분들이라면 앞서 소개한 용산역 구내식당과 함께 아이파크몰 구내식당도 함께 체크해 두시면 맛과 영양, 가성비까지 챙길 수 있는 든든한 한 끼 맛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서울역 구내식당입니다. 서울역도 워낙 식당이 많지만 외부인이 이용할 수 있는 구내식당도 알아두면 한 번씩 들리기 좋을 것 같습니다. 서울역 내부로 진입해 쭉 직진하면 티엠오와 우리은행 에이티엠이 보이는데요. 이 사이 통로로 들어가 엘리베이터를 타고 사 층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사 층에 올라가면 구내식당 가는 방향의 안내가 잘 되어 있고요. 키오스크에서 식권을 구매해 이용하시면 됩니다. 가격은 육천오백 원이고 조식 여섯 시 삼십 분부터 여덟 시 삼십 분, 중식 열두 시 십오 분부터 십사 시, 석식 십칠 시부터 십구 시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별도의 외부인 식사 시간이 있기 때문에 시간을 준수하셔서 방문하는 게 좋겠습니다. 매월 둘째, 넷째 일요일도 휴무입니다. 그리고 용산역과 마찬가지로 카카오톡에서 후레쉬 캐터링 서울역 채널 추가하시면 주간 식단표도 미리 확인이 가능합니다. 중식 타임에는 정식과 일품 메뉴 중 선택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일품 메뉴는 역시 금방 소진되는 것 같고 저는 석식을 먹기 위해 방문했습니다. 청국장과 연근 소세지를 포함해 다양한 반찬들이 제공됐는데요. 자율배식이라 먹고 싶은 만큼 담을 수 있어 양 조절도 구성도 자유롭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식비 아낀다고 재료 사서 요리해놓고 보면 집에서 밥 먹을 시간이 없어 다 못 먹고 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이렇게 골고루 다양한 반찬을 저렴하게 먹을 수 있다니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서울역에 자주 방문하시는 분들은 구내식당 이용시간 기억해 두시고 가끔씩 이용해 보시면 가성비와 건강 둘 다 놓치지 않는 한 끼가 될 것 같네요.
마지막은 옥수역 구내식당입니다. 옥수역 삼 번 출구로 나오셔서 왼쪽 보시면 어렵지 않게 입구를 찾을 수 있는데요. 외부인 식사 운영 시간은 점심 열두 시부터 십삼 시 삼십 분까지고 저녁은 십칠 시 삼십 분부터 십구 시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외부인 이용 시간이 있는 곳들은 꼭 시간을 잘 확인하시어 내부 직원분들의 이용에 불편이 없도록 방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별도의 휴무 안내가 없는 걸 보니 주말에 이용하기에도 좋아 보였습니다. 저는 점심때 방문했었는데 이용객이 많은지 이미 매진이 되어 못 먹게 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녁에 다시 방문해봤고 키오스크를 통해 결제 후 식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가격은 육천오백 원이고요. 식사는 자율배식으로 이뤄집니다. 자리가 부족하진 않았지만 석식임에도 다른 곳들보다 외부인 이용이 많아 보이는 특징이 있었고 샐러드와 숭늉이 별도로 준비되어 있어 골고루 영양을 섭취하기에도 좋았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든든한 한 끼를 먹을 수 있는 곳이 집 근처에 있었다면 저도 굉장히 자주 이용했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지날 일이 있다면 한 번 더 방문해봐야겠습니다. 든든한 한 끼 아주 잘 먹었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에 소개한 구내 식당들을 다니며 가성비부터 건강까지 한 번에 챙기는 기분이라 아주 만족스러운 한 끼들이었는데요. 다만 늘 그렇듯이 이런 곳들은 내 주변에만 잘 없다는 게 가장 아쉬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혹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인분들께 많은 공유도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이 알고 계신 추천할 만한 구내 식당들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콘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언제나 영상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빠른 시일 내에 맛있는 곳들을 찾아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더운 여름 건강 잘 챙기시고요. 이상 백년해방이었습니다.